퍼스트 클래스 탑승을 앞둔 한 동양인 승객이 갑자기 나타난 보안 요원들의 경계를 받으서 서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분명 퍼스트 클래스 티켓이 들려 있었지만 직원은 보안 요원을 호출했습니다. 이 승객의 신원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그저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지금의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승객은 단 한 번도 감정을 내비치거나 소리 높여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남성의 잠깐의 통화 이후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었다고 하는데요. 갑자기 다급하게 남성을 향해 달려오는 임원진들의 공항은 초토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사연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르 마르탱이고 올해 33입니다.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서 근무한 지는 7년이 넘었어요. 저는 공정함이라는 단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은 이름이나 국적, 복장과 상관없이 같은 기준에서 존중받아야 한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언제나 매뉴얼대로 차분하고 정확하게 일하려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요, 그날 17번 게이트에서 겪은 일은 제 믿음과 태도, 그리고 침묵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처음부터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샤를드골 공항 17번 게이트. 저는 그날도 늘 하던 대로 근무를 시작했어요. 탑승 전 방송을 돌리고 지연 안내 자막을 업데이트하고 줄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정리하는 일은 손에 익은 루틴이었습니다. 조금 피곤했지만 워낙 사람 많은 시간대라 정신 바짝 차려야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공기가 평소 같지 않았습니다. 탑승 예정 시간은 다가오는데 게이트 주변은 어딘가 미세하게 삐걱거리고 있었고 특히 제 옆자리에 앉은 애슐리는 아침부터 예민한 표정을 지었어요. 정식 배정받은 지 한 달도 채 안 된 신입이긴 했지만 유난히 그날은 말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괜히 눈치가 쓰여 말을 걸지 않고 그냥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정확히 무슨 시각이었는지는 잘 기억나지 않지만 아마 11시를 조금 넘긴 무렵이었을 거예요. 퍼스트 클래스 줄은 아직 조용했고 비즈니스석 승객 몇 명이 서서히 서류 가방을 여는 소리가 들리던 시점이었어요. 저는 뒷자리 콘솔에 앉아 전광판에 떠있는 시간표를 확인하고 있었고 터미널 방송 자막을 자동 설정으로 돌려놓고 마지막 문구를 손보는 중이었죠. 그때였어요. 시야 바깥에서 느껴지는 묘한 정적 같은 게 스쳐갔어요. 저는 화면만 보다 말고 무심코 고개를 들어봤습니다. 애슐린이 정면을, 그러니까 퍼스트 클래스 전용 게이트 입구를 마치 정지화면처럼 응시하고 있었어요. 무슨 생각인지 눈동자가 미묘하게 떨리고 있었고 손엔 한 장의 티켓이 들려 있었어요.
그 앞엔 단정한 차림의 동양인 남성 한 명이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순간 저는 그냥 비즈니스 줄인데 실수로 퍼스트 클래스 줄에 선 게 아닐까? 라고 생각했어요. 흔히 있는 일이니까요. 그런데 이 남자 이상하리만치 차분했어요. 전혀 당황하지 않았고 되묻지도 않았습니다. 셔츠 깃은 구김 하나 없었고 어깨에 걸친 garment bag은 비즈니스 출장을 다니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스타일이었어요. 손에 든 서류 가방도 얇고 단단해 보였고 전체적인 인상은 굳이 말하자면 조용한 확신을 가진 사람이었죠. 딱 보기에도 퍼스트 클래스 탑승이 이상할 게 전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애슐리는 그 티켓을 스캔하지 않았습니다. 손끝은 멈춘 채 티켓은 들려있고 눈은 남자의 얼굴을 한 번 더 훑고 있었어요. 단순히 정보 확인을 하는 눈빛이 아니라 판단이 엇갈릴 때의 불편한 망설임 같은 게 느껴졌어요. 저는 자리에서 몸을 조금 숙이며 상황을 주시했지만 그 순간에도 애슐리는 티켓을 읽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어요. 작은 정적이었지만 그게 공기 전체를 아주 미세하게 뒤틀리게 만든 시작이었어요. 그녀는 티켓을 한 번 더 들여다보더니 남자를 다시 한번 훑어봤어요. 마치 이 사람이 진짜 이 좌석에 맞나? 를 속으로 되뇌는 듯한 시선이었어요. 저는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퍼스트 클래스 줄 앞에서 티켓을 그렇게 두 번 확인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도 애슐리는 말했어요. 이 줄은 프리미엄 승객 전용입니다. 말투가 이상했습니다. 그냥 안내가 아니라 확인 후 배제하려는 어투였어요. 저는 귀를 의심했지만 말을 꺼내진 않았어요. 아직 확실한 상황도 아니었고 제 역할은 방송 보조였으니까요. 남자는 조용히 아무런 반응 없이 자신의 티켓을 다시 내밀었습니다. 손끝은 매끄럽고 단정했어요. 그 움직임엔 증명이라기보다 배려가 담겨 있었어요. 눈빛도 흐트러짐 없이 차분했고 마치 실수일 수 있으니 한 번만 더 확인해주세요라고 말하는 듯한 얼굴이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정중한 태도 하나가 오히려 더욱 또렷하게 남았어요. 저는 그 표를 힐끔 보았고 그 순간 확신했어요. 그건 단연코 퍼스트 클래스 티켓이었습니다. 항공사 로고 옆엔 Fast Lane이라고 인쇄되어 있었고 금박으로 처리된 좌석 클래스는 어떤 착오의 여지도 없어 보였어요. 고급스러운 재질, 표면에 마모 없는 상태까지 정확하고 명확한 의심할 이유 없는 탑승권이었습니다. 저는 순간 아, 단순한 실수였겠지 싶었어요. 신입이니까 긴장한 탓이려니 했죠. 그런데 애슐리는 그 티켓을 스캔하지 않았습니다. 티켓을 손에 쥔 채 한참을 내려다보더니 천천히 시선을 남자의 얼굴로 옮겼고 또다시 무언가를 판단하듯 천천히 훑어봤어요. 뭔가 망설이다가 말도 없이 손을 아래로 내렸고 그 손끝이 무전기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남자가 처음으로 아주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시 한 번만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그 말은 요청이었지만 어떤 위협도 없었고 어떤 불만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의 바르게 부탁했고 기다릴 준비가 된 사람처럼 서 있었어요. 하지만 애슐린의 움직임은 이미 결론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주 작게 속삭이듯 말했어요. 세컨 레벨 확인 요청. 그 단어들이 제 귀에 꽂히는 순간 등줄기를 따라 싸늘한 무언가가 흘러내렸어요. 그건 보안 요청이라는 이름을 가장한 상대에 대한 선입견의 작동 명령이었거든요. 분명히 티켓은 맞았고 절차상 문제는 없었지만 그녀는 결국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사람으로 분류해버렸던 겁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요. 그게 무슨 뜻인지 알고 있었어요. 이 승객은 뭔가 이상하니 보안 요원이 와서 확인해달라는 뜻이었습니다. 그걸 듣는 순간 제 머릿속이 뻐근해졌어요. 뭐가 이상하다는 건데? 퍼스트 클래스 티켓도 제대로 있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착하게 기다리는 사람한테. 하지만 그 남자는 한마디도 따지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다시 고개를 끄덕였고 티켓을 돌려받은 뒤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애슐리는 곧장 화면을 다시 보며 다른 승객을 맞이하려 했지만 뭔가 자꾸만 그 사람을 곁눈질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고요. 어떤 편견 혹은 감정적인 거부감이 들어온 상태였어요. 근무 매뉴얼대로라면 이미 탑승 승인이 났어야 할 상황인데 그녀는 그를 통과시키지 않았고 보안 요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천천히, 정말 천천히 주머니에서 꺼내 귀에 갖다 댔어요. 표정 하나 바뀌지 않았고 목소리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낮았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도 들리지 않았지만 제 안에서 뭔가 서서히 굳어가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건 조용한 상황이 아니라 폭풍 전야였어요. 당시에는 그냥 어느 정도 예의 바른 승객이라고 생각했어요. 상황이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도 전혀 화를 내지 않았고 애슐린의 시선에도 보안 요원이 슬쩍 다가오는 기운에도 아무 동요 없이 가만히 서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가 전화 통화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정말로 공항 전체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저는 처음엔 그냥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시스템이 늦어졌고 바로 옆 게이트에서 직원 간 무전 주고받는 소리가 잦아졌거든요. 우리 쪽 문제는 아니겠지 하고 생각했지만 그것도 잠시였어요. 먼저 달라진 건 관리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보안 호출에도 그냥 확인하고 지나갔을 텐데 그날은 누가 무슨 명령을 내린 것도 아닌데 모두가 어딘가 예민해져 있었어요. 위층 사무실 쪽에서도 연락이 온 것 같았고 한 명은 터미널 구역을 벗어나며 누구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어요. 그리고 게이트 관리자 한 명이 우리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그는 정장 자켓 위에 공항 아이디 배지를 두 개나 걸고 있었고 손에 든 태블릿을 보면서도 뭔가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얼굴이었어요.
그가 도착해서 애슐린과 몇 마디를 나누는 모습을 저는 바로 뒤에서 지켜봤습니다. 애슐린은 뭔가 설명하려다 말문이 막힌 듯 멈춰 있었고 태블릿을 바라보던 관리자 얼굴은 점점 굳어졌어요. 그리고 관리자는 아무 말 없이 그 남자를 다시 바라봤습니다. 그 남자는 여전히 통화를 마치지 않은 듯 고개를 살짝 끄덕이고 있었고 어느새 한 발짝 옆으로 물러서 있었어요. 자기 존재를 더 드러내지도 더 숨기지도 않고 그저 공간 하나를 비워두듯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 순간 동료 중 한 명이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친구는 서류 정리를 맡던 조안이었는데 조용히 제 어깨를 톡톡 치더니 제게 속삭였어요. 너 혹시 들었어? 저 사람 한식 글로벌 대표래. 저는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뭐야? 하고 되물었는데 조안은 다시 말했어요. 우리 항공사랑 이번에 기내식 계약 맺은 회사 있잖아. 그 계약 대표가 저 사람이래. 400억짜리 거래한 사람. 순간 숨이 막혔어요. 말 그대로 심장이 멎는다는 게 이런 거겠구나 싶었어요. 지금 애슐린이 보안 호출을 한 대상이 아무 근거 없이 퍼스트 클래스에 있을 리 없다고 여긴 그 사람이 우리 항공사의 파트너라니요. 그것도 그냥 단순 협력사가 아니라 계약을 체결한 주체라고요. 저는 눈앞이 아찔해졌어요. 놀라운 건 그 사람이 전혀 다르게 행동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어요. 누가 봐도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순간이었지만 그는 그 어떤 흔들림도 없었어요. 보안 요원이 다가왔을 때도 태블릿을 든 관리자가 시선을 보내올 때도 그는 고개를 돌려 반응하거나 눈빛을 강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차분해 보였어요. 마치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이라도 한 듯 말이죠. 당연히 애슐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애매하게 티켓을 든 손을 그대로 내려놓지도 못하고 화면을 계속 쳐다보며 뭔가를 찾는 시늉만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가 입력한 건 아무것도 없었고 티켓 스캔도 하지 않았으니 기록조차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저는 애슐린의 등 뒤에 서서 너무나 뻔히 보이는 걸 보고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이 상황이 왜 이렇게까지 확대됐는지 제 머릿속도 복잡했지만 하나는 분명했어요. 이건 그 남자의 행동이 문제였던 게 아니라 우리 판단이 문제였던 겁니다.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본인의 지위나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소리 한 번 안 질렀고 억울하다고 표정 짓지도 않았어요. 그냥 본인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대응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지금 이 현상이었어요. 제가 가장 충격을 받은 건 그 사람이 이 상황 속에서도 굳이 누구를 탓하려는 모습이 전혀 없었다는 점이에요. 직원들 사이에 동요가 퍼질수록 그는 오히려 더 침착해졌고 통화를 끝낸 후에는 휴대폰을 천천히 내려놓고 조용히 줄 옆에 섰어요. 저는 그가 그 순간부터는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보기를 아니면 실수를 인정해주기를 강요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제 마음이 아주 작아졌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의 태도가 우리 모두를 부끄럽게 만들고 있었어요. 마치 거울 앞에 선 것처럼 저마다 얼굴이 굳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처음으로 말하지 않는 침묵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가를 깨달았어요. 말보다 태도가 먼저였고 주장보다 기다림이 더 강했어요. 시간이 지나며 주변 승객들도 눈치를 채기 시작했어요. 줄은 멈췄고 공항 안내방송이 반복적으로 게이트 상태를 설명하고 있었지만 승객들은 의아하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들 중 일부는 눈앞 상황을 촬영하려 했고 관리자는 급히 안내문을 붙이며 상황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어떤 경계가 무너졌어요. 저는 더 이상 이 상황을 나와 무관한 일로 여길 수 없었어요. 분명 애슐린이 주도한 일이었고 저는 직접 그 사람에게 아무 짓도 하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었고 다 알고 있었고 그럼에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가장 큰 침묵이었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누군가가 말을 하지 않고도 공항 전체의 공기를 바꿔놓을 수 있다는 걸 봤습니다. 그는 항의하지 않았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으며 어떤 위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게이트 시스템은 멈췄고 직원들은 침묵했고 관리자들은 긴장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그 옆에서 조용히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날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모든 걸 바꿔놓았습니다. 임원 2명이 더 도착했을 때 공기가 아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그냥 내부적인 착오 수준이 아니었고 사건 그 자체로 공항 운영부 전체가 반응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방송 장비 앞에 앉아 있었지만 손이 자꾸 떨렸어요. 자막 하나 수정하는데 몇 번이나 오타를 냈는지 몰라요. 애슐리는 더 이상 데스크 앞에 서 있지 않았고 의자에 반쯤 걸터 앉은 채 손을 맞잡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그녀를 직접 나무라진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의 시선이 그녀의 존재를 둘러싼 듯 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공간 전체가 조용한 비명을 지르고 있었어요. 그 와중에도 그 남자 이도현 대표라는 이름이 뒤늦게 밝혀졌죠는 여전히 같은 자세로 서 있었어요. 탑승 게이트 바로 옆 줄의 가장 앞에 서 있는 그는 뒷짐을 진 채 활주로 쪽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 긴장감 속에서도 전혀 흐트러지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보안 요원들이 왔을 때도 임원이 앞에 섰을 때도 그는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습니다.
단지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는 듯한 태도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서 말이에요. 어느 순간 한 임원이 애슐린에게 다가갔어요. 낮은 목소리로 그녀에게 무엇인가를 속삭였고 애슐린은 고개를 작게 끄덕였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자리에서 일어나 사무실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저는 그녀가 등을 돌리는 순간 아주 작게 입술을 깨무는 걸 봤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그 남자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한 어조로 입을 열었어요. 목소리가 크지 않았지만 다들 들을 수 있을 만큼은 또렷했습니다. 실수를 저지르는 일보다 더 큰 실수는 그걸 고칠 기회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누구를 향한 말이었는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모두가 알고 있었어요. 어떤 감정도 섞이지 않은 그 말은 오히려 칼날처럼 날카로웠고 동시에 울림처럼 길게 남았습니다. 애슐리는 걸음을 멈추지는 않았고 그 말에도 돌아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등은 분명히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어요. 그가 그렇게 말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완전히 주저앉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왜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을까? 그때 단 한마디라도 입을 열었더라면. 그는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상황 전체의 품격을 지켜냈습니다. 반면 저는 내내 그 옆에 있었으면서도 단 한 번도 목소리를 낸 적이 없었어요. 티켓이 맞는 것 같다는 직감도 있었고 애슐린이 실수하고 있다는 것도 충분히 눈치챘지만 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제 손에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고 믿고 싶었지만 사실 그 침묵이야말로 가장 결정적인 선택이었단 걸 부정할 수 없었어요. 저는 눈에 띄지 않는 보조 직원이었고 메인 담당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핑계였지 양심이 덜 무거운 이유가 될 순 없었습니다. 그 남자의 한마디는 단순히 애슐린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어쩌면 그 자리에 있던 우리 모두에게 건넨 말이었는지도 몰라요. 실수보다 더 나쁜 건 그 실수를 반복하는 구조를 내버려두는 것이고 침묵은 그 구조를 유지하게 만드는 기름 같은 존재였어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제 침묵이 누군가에겐 방관이자 방해였다는 걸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임원 중 한 명이 그에게 다가가 공식적인 사과를 하려 했지만 그는 그마저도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어요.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모두가 동시에 숨을 삼킨 것 같았어요. 저는 순간적으로 눈을 감았어요. 그 말이 너무 무거웠고 너무 간결했기 때문에 그 뜻이 더 크게 와닿았어요. 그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피해가 아니라 타인의 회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게 진짜 성숙이라는 걸 저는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 그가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서 있었던 그 시간 동안 우리는 모두 시험대 위에 올려져 있었던 거예요. 누가 실수했는지, 누가 방관했는지, 누가 바로잡으려 했는지 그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장 부끄러운 사람이 바로 저였다는 것도요.
게이트 근처에 붙어있던 정시 출발 표시가 지연으로 바뀌는 걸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공항 시스템은 몇 분 지연으로도 전광판을 바꾸는데 사람의 태도나 가치관은 그렇게 빠르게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이요. 그걸 바꾸는 건 누군가의 강한 외침이 아니라 이런 조용한 충격일 수도 있다는 걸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그날 저는 그 누구보다 조용한 남자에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 남은 가장 큰 울림은 그가 품은 침묵의 무게가 아니라 제가 선택한 말하지 않음의 가벼움이었습니다. 그날을 돌아보면 제가 스스로 가장 부끄러웠던 순간은 따로 있어요. 보안 요원이 그의 쪽으로 다가가던 그 찰나 제가 자동으로 했던 한 행동 때문이었어요. 누구의 지시도 없었는데 저는 무의식적으로 줄 정리용 안내 벨트를 한 칸 더 당겨 그 남자를 다른 줄과 살짝 분리시켜버렸거든요. 그때는 그냥 공간을 정리하려는 습관적인 동작이라고 스스로 합리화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건 명백한 거리두기였어요. 상황이 어색하니까, 묘하게 불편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소극적인 방식으로 그를 이탈자처럼 처리했던 거죠. 그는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지만 제 손끝은 분명히 그를 외면하고 있었어요. 사건이 있고 나서 며칠 동안 저는 업무 중에도 자꾸 손이 멈췄어요. 누군가를 부를 때 목소리에 힘이 빠졌고 안내방송을 시작할 때도 말끝이 흔들렸습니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공항은 돌아가고 있었지만 제 안의 어떤 감정은 그날 17번 게이트에 그대로 남겨진 것 같았어요. 애슐리는 사건 후 공식적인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정식 보고서나 회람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반응은 내부의 침묵이었어요. 누구도 애슐린을 노골적으로 비난하진 않았지만 그 누구도 예전처럼 먼저 말을 걸지도 않았어요. 출근하던 그녀는 결국 한 주 뒤 자진해서 국제선에서 국내선 수화물 쪽으로 부서를 옮겼습니다. 사직도 전근도 아닌 자리를 바꾸는 선택이었어요. 전 그게 일종의 사라짐이라고 느꼈습니다. 저는 남았어요. 그대로 17번 게이트에서 일했고 그대로 제자리를 지켰어요. 하지만 제 안에서는 분명히 뭔가가 바뀌고 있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누구보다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단지 규칙을 지키는 차원이 아니라 판단을 내리기 전에 내가 뭘 보고 있는지를 스스로 묻기 시작했어요. 예전엔 습관처럼 탑승권을 받았고 얼굴을 보고 대충의 분위기를 짐작했어요. 첫인상은 대개 맞아떨어졌고 실수도 별로 없었죠. 그런데 이제는 한 사람을 판단하기 위해 제가 얼마나 많은 편의를 동원해왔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며칠 후 우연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사진 한 장을 봤습니다. 정면을 응시하며 휴대폰을 귀에 댄 한 남성이 공항 게이트에 서 있는 장면이었어요. 말없이 미동도 없이. 그리고 그 밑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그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았다. 그러나 공항 전체가 조용해졌다.
그 순간 저는 손을 입에 갖다 대고 숨을 멈췄습니다. 이름도 항공사도 사건도 명시되지 않았지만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그 남자, 그날 17번 게이트에서 조용히 서 있던 바로 그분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그날 그 자리에 있던 누군가가 찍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전 세계에 조용히 퍼지고 있었어요. 이 장면은 침묵이 어떻게 권위를 뒤흔들 수 있는지 보여준다는 식의 글귀와 함께요. 공항 내부 커뮤니티에서도 이 사진은 조용히 회자됐어요. 공공연하게 말하진 않지만 교육 자료에서 은근히 인용되었고 신규 직원 워크숍에서는 경계를 마주한 순간 시스템보다 당신의 태도가 먼저 보입니다라는 문구가 슬로건처럼 붙어 있었어요. 그가 해낸 건 단순히 어떤 문제를 제기한 게 아니었어요. 그는 우리가 매일 아무렇지 않게 넘기던 판단의 태도를 다시 돌아보게 만들었고 정상이라는 단어 속에 들어있는 관성을 뒤흔들었어요. 그 뒤로 저는 몇 번이나 비슷한 상황을 마주했어요. 한 번은 땀에 젖은 티셔츠를 입은 아시아계 승객이 퍼스트 클래스 줄에 섰는데 동료가 머뭇거리려는 순간 저는 조용히 말했다고 했어요. 티켓부터 확인하자. 그 말에 동료가 고개를 끄덕였고 승객은 아무 말 없이 정면만 바라보았어요. 티켓에는 FIRST CLASS라고 분명히 적혀 있었어요. 그 사람을 보며 저는 그날의 장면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목소리 한 번 높이지 않았지만 제 인생을 바꿔놓은 그 사람. 그는 저를 훈계하지 않았어요. 사과를 요구하지도 않았고 누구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지금껏 살아오며 어떤 강의보다, 어떤 경고보다 그날의 그 한 장면에서 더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모르는 사람이에요. 몇 살인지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성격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가진 태도는 저를 다시 쓰게 만들었어요. 저는 더 이상 공항이라는 시스템의 톱니바퀴 하나로만 존재하고 싶지 않았어요. 사람을 확인하고 실수를 줄이는 일원이 되겠다는 단순한 책임감만으로는 부족했어요. 이제는 제 스스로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엔 제가 먼저 나서서 신규 교육에도 참여하게 됐어요. 팀장님은 의아해하셨지만 저는 그냥 웃으며 말했어요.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게 하나쯤 생긴 것 같아서요. 물론 아직도 종종 제 안의 편견이 고개를 들 때가 있어요. 공항이라는 공간은 수많은 사람을 마주하는 곳이고 그중 몇몇은 늘 예상에서 벗어난 존재처럼 느껴지거든요. 땀에 젖은 옷, 헝클어진 서류, 지나치게 낡은 배낭. 그런 외형만으로도 저는 순간적으로 단정 지으려 할 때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닐 거야. 아마 줄을 잘못 섰겠지 같은 생각이 습관처럼 스쳐가요. 마치 효율이라는 이름으로 내린 판단처럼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묻습니다. 혹시 내가 또 누군가를 조용히 지워버리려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손끝의 동작 하나, 시선의 각도 하나로 누군가를 지우는 일이 정말 존재하거든요.
그 질문 하나가 지금의 저를 지탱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오늘도 17번 게이트에 섭니다. 예전보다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낮은 시선으로 사람들을 바라보며 줄을 서는 승객의 표정을 먼저 읽고 티켓보다도 먼저 그 사람이 기다리는 이유를 이해하려 애쓰고 있어요. 혹시라도 그날처럼 또 다른 누군가가 조용히 서 있는 걸 보게 되더라도 이번에는 절대 외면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알고 있으니까요. 가장 강한 울림은 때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사람에게서 시작된다는 걸요. 그리고 그런 울림은 내 안의 태도를 바꾸는데 충분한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걸요. 그날 그 한국인은 소리치지 않았지만 그의 태도는 그 어떤 말보다 크고 분명하게 공항 전체를 움직였어요. 그리고 그 침묵은 저를 바꾸었고 결국 우리가 어떤 나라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있는지를 이 시스템 안에 모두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그 나라의 품격은 목소리가 아니라 마주한 순간에 드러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그리고 저는 그날 이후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조용하지만 결코 작지 않은 그 울림을 제 삶 전체가 기억하고 있으니까요.